이거 언니 안 먹고 언니 이것만 먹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뭐?
아니, 나는 연우 언니께서 먹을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니까 나도 아
아, 막내가 저걸 호로록 해버리네.
뭐, 뭐, 뭐?
채림아 아
파인애플. 어머.
먹었어?
어?
응.
파인애플?
응.
아. 아 잠깐만, 다들 손발 씻고 오셨어요?
어, 맞다.
전 방금 손 씻었는데.
진짜.
내 말이.
아 진짜 루미야 루미야.
근데 이건 진짜 맞아.
채림 씨 씻으셨.
예. 내가 뭐?
내가 뭐.
너 내 파인애플 먹었어?
야 방금
너 내 파인애플 먹었어?
야 시청자
아, 너네 술 먹고 전화하고 그러지 마.
어? 아니 누가 제일 빨리 받는지.
어? 알았지? 남자?
남자.
그래?
콜.
갑니다.
잠깐 진 사람 벌칙 하나요.
어. 제일 초 많은 사람 먹기. 자, 채림이 먼저 갈게요.
벌주라고?
저 할게요.
연락.
어.
시작할게요. 하나, 하나, 둘, 셋.
야, 스피커 보내, 바로.
탈락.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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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탈락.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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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해.
그래.
야, say 해. 그때부터 시작이다. 너 스피커폰 들릴 때부터.
야, 이건 레전드다.
이게 뭐야 씨발.
너 잘라, 너 잘라, 너 잘라.
야!
아,
야!
아, 뭐 기름 니은 뭐 이러면 뭐 까나 뭐 이런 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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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박민자.
검은색 하트 꼬북집님이 별풍선 백육십오 개를 선물했습니다.
우와, 뭐야? 아, 감사합니다.
검은색 하트 꼬북집님이 별풍선 사백육십오 개를 선물했습니다.
뭐야?
검은색 하트 꼬북집님이 별풍선 천사백육십오 개를 선물했습니다.
뭐?
다들 꼬북 오빠한테 한마디씩 시작할게요.
오빠, 가슴이 심장이 두 개가 있다면 한쪽은 오빠 거예요.
오빠, 제 몸에 있는 모든 혈관은 오빠를 향해서 흐르고 있어요.
오빠,
My blood is yours. My blood is yours. Okay.
오빠, A B C D E F G G 저통을 팍팍.
언니 빨리 멘트 멘트 언니.
언니, 오빠,
제가 대신에 오빠, 연우의 엉덩이는 오빠를 위해서 흔들리고 있어요.
검은색 하트 꼬북집님이 별풍선 천팔백십팔 개를 선물했습니다.
뭐죠?
오빠, 오빠 더 짜증나게 해드릴게요. 오빠, 이 안으로 돌아와봐. 오빠,
어 눈물 나.
게임을 시작할 거야.
또 나야?
아니 앞에 게임하려다가
하나가 멈췄다.
아,
천 몇백 개 싸.
맞네.
기억 니은 게임인가 무슨 축소 게임 한다며.
훈민정, 훈민정은 야루미가 좋아하는 훈민정은 훈민정은
정, 음.
미음치 맥주.
네?
맥주.
문지.
문지가 뭔데? 마셔라, 마셔라.
신문지에서 신 빠진 거 아니야? 신문지에서 신 빼고.
존나, 존나 문지라는 단어가 있는 것처럼 막을 말하려고 존나, 존나 내 눈을 뚫어져라 쳐다보는데 존나 존재하지 않는 단어야.
아니 존나 존나 개뻔하네.
먹어 이 개새끼야.
어, 봐봐. 사용하는 판지, 화학 펄프 또는 휴지를 원료로 만든 문지 있잖아. 그래, 이렇게.
뭔지.
뭔지?
오, 사, 삼,
잠깐, 아, 아, 어, 어, 음, 음.
이,
일.
자, 아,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너무 빨라.
마셔라 마셔라, 술이 들어간
마셔라, 마셔라. 술이 들어간다.
잠깐만 얘들아, 그래도 언니 한 번 했잖아.
쭉쭉쭉.
아니, 별풍 받으면 기회 줄게. 언니 백 개 이상 받으면 그때 기회 한번 줄게.
어, 언니 혼자서 백 개 이상 뜯어내와 뜯어내와.
어. 응.
십 초 내로. 언니 일어나서 여기 가는 순간 십 초 셀게.
야, 이 언니 취했다. 이 언니
오빠 백 개만.
지금부터 해.
어.
칠, 구,
구,
팔,
팔, 칠, 육,
칠, 육,
육,
오빠,
오,
오, 사,
아,
사, 삼,
삼,
삼, 이,
이, 일,
아.
일,
끝.
영, 끝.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이게 다 현타 아니야? 지금, 지금 이게 다 현타 아니야?
춤출 거 다 추고.
열혈 오빠들, 오늘 연우 엉덩이 돌리는 거 잘 봤어요?
지금 이게 다 현타.
앞으로 없어.
연우 엉덩
한.
얘들아, 도와줘.
간다. 아니 언니부터 가세요. 언니부터. 제일 왕.
꼬부기 오빠, 감사합니다.
아니 엉덩이를 몇 번 들이대는 거야. 아니 진짜 개웃기네. 이 언니 엉덩이 오늘 신들렸어. 아, 아 너무 웃겨.
몸짜리 사나워. 몸짜리를.
아 진짜.